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지난 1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SK하이닉스는 상반기 중으로 26년도 생산 예정인 HBM 완판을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 얘기가 안 나오고 일부 증권사에서 9월경에 26년도 HBM 완판 소식이 들려올 것이라는 기사가 한 2, 3일 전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기습적으로 마이크론이 완판 소식이 나왔습니다. 마이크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메모리 반도체에서 3등으로서 capa는 상당히 적은 편이죠. 근데 마이크론의 완판 소식은 한마디로 말하면 기선잡기 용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SK하이닉스가 완판 소식이 없고 삼성전자도 완판 소식이 없는데 마이크론이 공격적으로 치고 나온 거죠. 그래서 SK하이닉스가 9월경에 26년 HBM 완판 소식이 들려올까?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 이제 변수가 있습니다. 26년 HBM 완판이 나오려면 몇 가지 변수가 있는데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를 보겠습니다. AI 서버 업체들은 26년도 HBM 조기 선점 경쟁이 여전히 치열합니다. 일부에서 AI 수요가 이렇게 줄어들 것이라고 얘기하지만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HBM4 이제 전환 신기에 맞춰가지고 엔비디아라든가 AMD라든가 인텔, 그리고 이제 신규 AI 칩들, 그 다음에 맞춤형 ASIC이라 그러죠. ASIC 반도체를 하려고 하는 브로드컴이라든가 마벨이라든가 이런 회사들은 이게 이제 HBM 회사들의 이 물량을 묶어두려고 하는 움직임이 강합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의 생산 능력은 이미 25년 물량부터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판매가 되는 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우리가 조금 설레발인 거는 있죠. 이제 내년 물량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공급 측면을 한번 살펴볼까요? SK하이닉스는 26년대 HBM4 생산 능력을 20만 장 이상으로 계획 중입니다. HBM4에 대해서는 얘기입니다. HBM3E는 별도예요. 그런데 대부분 주요 고객과 장기 계약을 합니다. LTA라 그럽니다. Long Term Agreement라 그래서. 그런데 이 HBM이라는 게 분명히 D램으로 만드는데 고객의 주문이 있어야 만듭니다. 고객의 주문이 없으면 안 만듭니다. 그래서 이 완판이라는 것은 구조적으로 쉽게 나타나는 환경인 것은 틀림없어요. 그걸 늘 SK는 그렇게 왔어요. 근데 삼성에서는 완판이라는 얘기는 없고 엔비디아의 퀄 통과 얘기만 나오는 거죠. 마이크론도 사실은 완판이라는 소식은 이번에 처음 나온 겁니다. 삼성전자는 25년 하반기부터 12단 HBM3E, HBM4 양산, 고객 확보 이런 것들이 성공에 들어간다면 SK하이닉스의 물량은 일부를 잠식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SK하이닉스의 완판 소식은 9월이 이제 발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투자증권에서 이제 나와 있는데 9월은 주요 고객사와의 내년도 수량 가격 협상 마무리 시기라 그럽니다. 자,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9월은 이제 주요 고객사뿐만 아니고 내년에 HBM이 필요한 그런 고객사들하고 수량이라든가 가격이라든가 이런 거를 협상을 마무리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지 않죠. 지금 벌써 8월 중순이 다 됐으니까 이제 뭐 거의 한 달여 정도밖에는 안 남은 거예요. SK하이닉스는 큰 걱정 없지만 삼성전자는 걱정이 많은 거죠. 그래서 26년 계약도 패키지로 이제 확정될 가능성이 많고 사실상 완판이라는 이 소식이 먼저 나올 가능성이 높죠. SK하이닉스는 시장 교섭력을 아주 굳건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판이라는 뭐 그 소식보다는 생산 능력 대부분 계약 완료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완판이란 말이 이제 완곡하게 이렇게 표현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앞에 단락을 이제 정리를 해보면 9월경에 26년도 HBM 대부분이 이제 판매 완료 소식이 SK하이닉스를 통해서 나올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이 HBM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HBM3E하고 HBM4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경쟁사의 변수를 고려해서 완판이라는 말, 직설적인 표현보다는 이 완판이란 말은 연말이나 내년 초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SK하이닉스의 HBM4고 여기는 마이크론의 HBM4입니다. 마이크론이 업계 최초로 26년 HBM을 완판했다는데 마이크론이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약간의 이제 스몰 마켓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capa를 어마하게 늘립니다. 그래서 마이크론은 26년 HBM 공급분을 가장 먼저 완판했다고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마이크론의 그 CEO가 이제 그 산자이 CEO가 아주 공격적으로 나온다 그럽니다. 제가 마이크론에 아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톡을 할 때마다 그 말씀을 꼭 하시더라고요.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아직 내년 그 물량 계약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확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치고 나왔죠. 그래서 이게 이제 마이크론의 완판 선언의 의미가 시장 선점을 하려고 하는 거죠. 마이크론이 가장 먼저 완판을 선언하면서 투자자와 시장에 자신들의 HBM의 기술력이 좋다, 고객도 확보를 이렇게 벌써 다른 경쟁사보다 먼저 했다, 이러는 것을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엔비디아 등 핵심 고객과 이미 계약을 마쳤다는 점을 부각시키면서 자신들의 자신감을 이게 표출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경쟁사를 또 압박하는 거죠. 엔비디아가 마이크론을 이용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마이크론의 완판 선언이 일정 부분 심리적 압박이 될 수도 있어요. SK하이닉스는 아직 고객사와 협의가 끝나지 않았어요. 근데 SK하이닉스는 큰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SK하이닉스가 내년 물량을 완판하지 못할 가능성은 없다고 보고 있고요. 조기 완판은 어떻게 보면 이게 기선잡기 그런 용도인 것 같은 거는 틀림없는 것 같아요. 실적과 이제 주가 영향도 있죠. 자, 8월 28일 날 마이크론은 이제 4분기 실적 발표를 합니다. 마감을 하고 우리하고 이제 우리나라하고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론이 메모리 반도체 풍향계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완판 선언은 투자자들에게 내년 매출 성장을 기대를 하고 주가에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려고 하는 다분히 의도적인 그런 역할이 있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SK하이닉스의 완판 미선언, 아직까지 하지 못한 그런 이제 배경은 엔비디아의 공급 조율이 이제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HBM3E에서 HBM4로 이제 전환되는 과도기 이런 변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량이라든가 가격이라든가 가격을 굉장히 높이 한 HBM3E의 70%를 높게 불렀어요. 삼성전자는 HBM3 12단을 한 30% 정도 다운해서 제시를 하고 이 시장이 지금 굉장히 요동치고 있습니다. 공급 슬롯 최종 확정 전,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내년 공급 슬롯 물량 배정 협의가 아직 완전히 안 끝났죠. 그러니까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하고 물량, 가격 이게 아직까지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그 물량과 가격 이것이 이제 SK하이닉스가 26년도 HBM에 대해서 이제 완판 선언을 미루는 결정적인 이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및 전략, 이제 전략적 고려죠. 완판 선언은 확정된 수량, 그 다음에 가격이 맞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HBM4 전환에 따른 비용 증가와 가격 협상이 마무리가 안 됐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그림은 제가 챗GPT의 도움을 받아서 그린 그림입니다. 하여튼 요즘 인공지능이 하여튼 대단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마이크론의 완판이라는 이 기선잡기가 삼성전자한테 어떤 그 상황을 나타내고 있는가 한번 전망을 해보죠. 엔비디아의 공급망 진입을 압박을 한다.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지금 현재 소규모로 HBM3를 납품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어요. 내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물량 확대 가능성이 높아요. HBM3 12단, 그 다음에 HBM4도 그렇습니다. 근데 후발주자이지만 경쟁력 확보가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HBM4 샘플 공급 및 계약 추진이 완료되면 잘 알다시피 삼성전자의 HBM4는 경쟁사하고 다르게 한 세대에 앞선 원시 D램으로 하는데 이것이 정말 성능이 괜찮다 그러면 경쟁사를 압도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완판 선언 시점은 상대적으로 늦을 전망이에요. 삼성의 엔비디아에서 완판이란 말을 쓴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계약 협의 중, 그 다음에 퀄 테스트를 중인 점을 고려한다면 25년도 하반기 늦게 혹은 26년도 중에 완판 선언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삼성전자를 응원하는 입장에서 삼성전자가 HBM 파트에서 완판 이런 소식을 정말 듣고 싶은 거죠. 그래서 시장 경쟁 구도 변화와 전망, 마이크론의 빠른 계약 마무리가 변수예요. 굉장히 큰 변수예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SK를 요리를 하면서 또 삼성전자를 공급망에 끌어들이려고 하는 아주 이렇게 multi-vendor 그런 전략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크론이 먼저 완판 선언을 하면서 내년 시장에 이제 경쟁 우위를 가져가면서 또 압박을 하는 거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가격 경쟁 압박, 공급 전략 조정을 유도할 가능성이 높아요. HBM4 전환 시기와 맞물린 복합성도 있어요. 내년부터 이제 본격화될 HBM4를 물량을 어떻게 할 것이고 가격을 어떻게 갈 것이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큰 영향을 끼칠 것이고 3사 간의 치열한 각축이 예상이 되는 거죠. 마이크론이 먼저 이제 완판이라고 치고 나갔죠. 그러면 그 다음 SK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성이 되겠죠. 그래서 3사 모두가 내년엔 HBM 시장에서 강한 경쟁을 벌일 것은 불보듯이 뻔하다는 얘기죠. 자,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론은 빠르게 고객사하고 계약을 마무리하고 HBM3 12단이겠죠. HBM4 공급 준비를 잘 준비를 하고 시장을 선점하고 나가고 있고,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하고 공급 협의가 아직 진행 중인데 크게 걱정할 것은 없을 것 같아요. 마이크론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과 기술, 그 다음에 품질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고, 다만 HBM4의 이제 전환기라는 거에 따라서 HBM4가 HBM3보다 굉장히 그 생산 단가가 높을 거니까 거기에서 이제 약간의 협의가 이루어지겠죠. 삼성전자는 후발주자지만 엔비디아 이제 공급망 진입과 HBM4 공급 계획 추진을 동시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올해보다는 내년이 엔비디아의 그 공급망에 진입을 하면서 HBM 시장을 한번 흔들어 볼 그런 가능성이 높은 거죠. 따라서 내년 HBM 시장은 마이크론의 완판 선언으로 촉발된 이제 이런 경쟁이 SK하이닉스와 삼성이 추격에 어떤 결과를 나타낼지 아마 치열한 한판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제가 또 글을 또 한번 쓰고 싶은데 어떤 거냐면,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4등인 대만의 난야도 HBM을 만들겠다. 그 다음에 fabless인 미디어텍도 맞춤형 HBM을 만들겠다. 대만의 메모리 업체들도 뛰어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만큼 이 HBM이 고가면서 또 많은 그 영업이익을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종목인 것만은 틀림없다는 얘기죠. 자, SK하이닉스가 하여튼 9월경이라고 하나투자증권에서 얘기를 하지만 좀 더 빠르게 완판 소식이 나오고 이어서 삼성전자의 완판까지 나온다 그러면 우리가 삼성을 응원하는 입장에서 최고의 베스트의 계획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고덕달팽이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